젊을 때는 남을 먼저 챙기는 사람이 참 좋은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나보다 자식 먼저, 나보다 친구 먼저, 나보다 가족 먼저. 그렇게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그 착한 마음이 나를 지켜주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마음은 따뜻했는데 통장은 차갑게 비어버리고 몸은 아픈데 병원비가 없어 버티기만 하는 노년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순을 넘긴 지금부터는 마음을 바꾸셔야 합니다. 남보다 나를 먼저 챙기는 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생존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자식에게는 아끼고 싶지 않다고. 그래도 오래 함께한 친구에게 손 내밀면 도와주고 싶다고. 평생 사람을 믿고 살아왔으니 그 믿음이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고. 그런데 현실은 그 믿음이 돌아오기 전에 내 건강이 먼저 무너지고 내 통장이 먼저 바닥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노년의 빈곤과 외로움 뒤에는 대부분 과한 베품과 무방비한 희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순 이후에 왜 더 이상 함부로 베풀면 안 되는지 세 가지 살아있는 이야기를 통해 천천히 살펴보고 마지막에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향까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느 어르신은 평생 친구라는 이름을 가장 큰 자산이라고 믿고 사셨습니다. 젊을 때부터 함께 일하고 술잔도 나누고 서로의 자녀 결혼식까지 챙겼던 오랜 벗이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둘 다 머리가 희끗해졌을 때 그 친구가 어렵게 찾아와 사업이 힘들다며 마지막 부탁이라 말했습니다. 가진 노후 자금 가운데 가장 큰 목돈을 빌려주면 일으켜 세우고 꼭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이 어르신은 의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평생 정을 나눈 사람이었으니까요. 내 노후가 조금 불편해져도 친구가 다시 일어나면 언젠가 갚겠지 하는 마음으로 도와주었습니다. 처음 몇 해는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전화가 잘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또 조금 뒤에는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어르신은 용기를 내어 수소문도 해보고 지인들에게 물어도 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친구가 새 차를 타고 다닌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어르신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정작 본인은 당뇨와 혈압이 있어 약을 꾸준히 먹어야 하는데 약값이 아까워 한 번 먹고 한 번 걸으며 버티고 있었습니다. 친구는 새 차를 몰고 다니고 약을 빌려준 사람은 약값을 아끼며 사는 현실. 이 장면이 바로 예순 이후에 무방비로 베풀었을 때 생기는 결과입니다. 마음은 따뜻했지만 내 건강과 노후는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자녀를 위해서라면 내 한 몸이야 괜찮다고 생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아이들 대학 등록금도 유학 보내겠다는 말에도 결혼 준비와 신혼집 보증금까지도 본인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보태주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본인의 노후 자금은 조금씩 줄어갔지만 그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셨습니다. 괜찮다. 아이들이 잘 살면 나중에 나도 편해지겠지. 나중에는 아이들이 알아서 도와주겠지. 은퇴를 한 뒤에도 자녀가 어려워 보이면 매달 생활비를 보태주었습니다. 손주들 학원비가 부담된다면 또 조금 더 보냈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지나자 통장에 남은 돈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갔다가 수술과 재활치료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생각보다 큰 비용이 필요하다는 말을 듣고 자녀들에게 조심스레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마음과 달랐습니다. 각자 집 대출 이자와 자녀 교육비로 빠듯하다며 당장 도와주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평생 자녀에게 쏟아부은 돈을 떠올려 보니 마음이 서늘해졌습니다. 결국 이 어르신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수술을 하고 지금도 매달 이자를 갚아가며 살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주던 생활비를 끊자 자녀들의 연락은 뜸해졌고 명절에도 얼굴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돈을 줄 때는 효도하는 자녀 같았지만 내가 필요할 때 외면하는 관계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또 다른 분은 집만큼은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오래도록 한 집에서 살아오며 그 집에는 가족의 기억과 추억이 가득했습니다. 어느 날 세무사가 찾아와 미리 증여를 하면 세금도 아끼고 자녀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자녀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좋다고 말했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미리 정리하면 나중에 다툼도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편할 수 있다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 집의 소유권을 자녀 앞으로 바꾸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나는 그 집에서 계속 살 것이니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런데 몇 해가 지나 자녀들 사이에 의견 차이가 생겼습니다. 한쪽에서 집을 팔아 사업을 하고 싶다고 주장했고 다른 한쪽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결국 동의했습니다. 이미 서류상의 소유주는 자녀들이었기 때문에 부모는 말릴 수 있는 힘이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집은 팔렸고 자녀들은 각자 그 돈을 나누어 가져갔습니다. 정작 그 집에서 평생 살아온 부모에게는 한 푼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부모는 급하게 작은 전세집을 구해 이사해야 했고 익숙한 동네와 이웃을 떠나 낯선 곳에서 다시 적응해야 했습니다. 밤에 눈을 감으면 이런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왜 미리 증여했을까? 왜 내 이름으로 끝까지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이미 모든 것이 지나간 뒤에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특별한 예외가 아닙니다. 대표적인 사례일 뿐입니다. 친구를 믿고 베풀었던 사람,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아끼지 않았던 부모, 가족을 위해 미리 재산을 넘겨준 부모, 모두 마음만 놓고 보면 참 따뜻하고 좋은 분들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노년이 찾아왔을 때 돌아온 결과는 생각과 달랐습니다.
몸이 아픈데 병원비가 부족했고 생활비가 모자라 대출을 고민해야 했고 내가 살아야 할 집조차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결국 나를 지킬 사람은 나뿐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순이 넘으면 돈을 버는 속도보다 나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자리도 줄어듭니다. 예전에야 사업이 실패해도 다시 시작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직장을 옮겨서라도 다시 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작은 일거리를 찾을 수는 있겠지만 젊을 때처럼 큰 돈을 모으기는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손에 쥔 돈이 앞으로 남은 인생을 지탱해줄 거의 전부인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사막에서 물통 하나를 들고 가는 사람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물이 줄어들고 있는데 옆에서 갈증을 호소한다고 해서 그 물을 다 나누어 주면 결국 내가 먼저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에게 나누어 주는 마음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내 생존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나누는 것은 지혜롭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 이상해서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고마움보다 당연함이 먼저 자리 잡습니다. 처음에는 깊이 고마워하고 감사 인사를 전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도움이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당연히 들어와야 하는 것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 도움이 줄어들거나 멈추면 잃어버린 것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예전에 받았던 수많은 도움은 기억 저편으로 밀려나고 지금 줄어든 부분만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오랫동안 용돈을 주다가 건강 문제로 끊게 되면 부모가 느끼는 미안함보다 자녀가 느끼는 서운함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받던 것이 멈출 때 생기는 손실감이 주는 사람의 선의보다 훨씬 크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지 못하면 부모는 서운함과 배신감의 상처를 받고 자녀는 오히려 피해를 본 것처럼 느끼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반복됩니다. 재산의 소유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유권을 넘기는 순간 말의 무게도 함께 가벼워집니다. 내 이름이 적힌 집일 때는 내 의견이 기준이 됩니다. 하지만 서류상의 주인이 자녀로 바뀌는 순간 그 집에 대한 최종 결정권은 자녀에게 넘어갑니다. 부모는 단지 부탁할 수 있을 뿐입니다. 현실의 법과 제도는 마음이 아니라 서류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나는 여전히 부모이고 이 집에서 평생 살아온 당사자라고 주장하고 싶지만 계약서와 등기부에는 내 이름이 없습니다. 결국 재산을 미리 넘겼다는 사실이 내 노후의 안전망을 스스로 없애버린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남은 생을 지킬 가장 든든한 방패를 스스로 내려놓는 셈입니다. 여기에 노년의 의료비와 요양비 부담까지 더해지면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크고 작은 질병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관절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혈압과 혈당이 올라갑니다. 단순한 약값 정도야 견딜 수 있을 것 같지만 막상 큰 수술이나 장기 치료가 필요해지면 상상하지 못한 비용이 한꺼번에 밀려옵니다.
요양병원에 입원하면 매달 꽤 많은 돈이 나갑니다. 몇 해만 지나도 한 사람의 노후 자금이 통째로 사라질 수 있는 수준입니다. 건강보험이 도와주는 부분이 있다고 해도 본인이 부담해야 할 몫은 여전히 작지 않습니다. 그러니 예순 이후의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건강과 생존을 지키는 마지막 방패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자녀들도 각자의 삶을 버티느라 벅차다는 점입니다. 요즘 세대는 집값과 교육비 부담이 매우 큽니다. 맞벌이를 해도 여유를 느끼기 어렵고 언제나 대출과 생활비에 쫓기며 살고 있습니다. 부모를 돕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손을 내밀 여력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 입장에서는 서운할 수 있지만 자녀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내 노후를 자녀에게 전적으로 맡기는 것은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자녀가 도와주면 고마운 일이지 그 도움을 기본 전제로 삼아 계획을 세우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예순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내 지갑을 지키는 기준을 분명히 세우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누가 돈 이야기를 꺼내더라도 내 노후 자금만큼은 절대 건드리지 않겠다는 기준을 마음속에 단단히 세우셔야 합니다. 친구가 어렵다고 해도, 친척이 급하다고 해도, 자녀가 간절하게 부탁한다고 해도 노후를 위협하는 수준의 도움은 정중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표현은 부드럽게 하되 기준은 단호하게 지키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도 이제는 생활이 빠듯하고 앞으로 병원비와 생활비를 생각하면 남의 일을 도울 여유가 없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전하셔야 합니다. 진짜 인연이라면 그 말을 듣고 서운해하기보다 이해하려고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재산의 이름을 지키는 일입니다. 집이든 예금이든 큰 재산일수록 더더욱 내 이름으로 지켜야 합니다. 나중에 자녀에게 물려줄 마음이 있다면 그때 가서 나누어 주어도 늦지 않습니다. 세금을 조금 덜 내기 위해 미리 넘겨두었다가 평생 후회하는 것보다 조금 더 내더라도 노후 내내 마음 편히 사는 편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녀가 섭섭해하면 이렇게 말씀해 보셔도 좋습니다. 엄마 아빠도 노후가 불안해서 그렇다. 혹시라도 아프거나 요양이 필요해지면 이 집이 마지막 안전망이 될 수 있어서 아직은 내 이름으로 가지고 있고 싶다. 이렇게 설명하면 시간이 지나며 자녀들도 이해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자녀에게 정기적으로 나가는 지원을 다시 점검하는 일입니다. 매달 자동처럼 나가는 용돈과 각종 지원이 있다면 내 건강과 노후를 고려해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다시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이미 너무 많이 베풀어 왔다면 이제는 줄이거나 멈출 용기도 필요합니다. 자녀에게 솔직하게 상황을 설명하고 나도 이제는 병원비와 생활비가 걱정된다. 앞으로는 예전처럼 계속 지원해주기 어렵다는 말을 분명하게 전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서운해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녀들도 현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히려 부모가 스스로 노후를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며 안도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마음가짐을 바꾸는 일입니다. 예순 이후의 삶은 더 이상 무조건 베푸는 시기가 아닙니다. 평생 일하며 자녀와 가족을 위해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내 건강과 내 삶의 평안을 위해 쓰셔야 합니다. 남에게 잘 보이느라 과한 경조사비를 쓰기보다 병원 정기 검진을 한 번 더 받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체면을 세우느라 비싼 외식을 대접하기보다 나를 위해 좋은 음식을 사 먹고 건강을 챙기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손주에게 큰 선물을 사주기보다 내 통장에 응급 자금을 조금 더 쌓아두는 것이 결국 그 손주에게도 짐이 되지 않는 길입니다. 예순 이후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뒤늦게 깨닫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것과 삶이 안전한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사람을 돕는 마음은 고귀하지만 내 건강과 내 생계를 위태롭게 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노년의 재정 문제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삶의 주도권과 존엄을 지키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예순 이후 절대로 함부로 베풀면 안 되는 이유와 함께 노년의 재정을 안정적으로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전략들을 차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순이 넘으면 경제 구조 자체가 달라집니다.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건강 상태는 예측하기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고정 지출은 줄지 않고 오히려 병원비와 간병비 등 새롭게 발생하는 지출이 늘어납니다. 반면 소득은 더 이상 늘어나기 어렵고 대부분 연금과 저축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빨라지는 시기를 경제에서는 역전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재정 실수 하나가 평생 모은 자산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실수해도 회복할 시간이 있었지만 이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할 여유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재정을 방어하는 태도가 몸에 자리 잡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자녀가 잘 되면 자연스럽게 나도 편안해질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하지만 현대의 경제 구조는 그렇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자녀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훨씬 더 큰 경쟁과 부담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주거비와 교육비 등의 부담이 커지면서 부모를 경제적으로 도울 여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기대는 순간 좌절과 상처를 경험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녀가 도와주면 감사한 일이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자녀의 인생도 버겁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부모의 노후 전략이 현실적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친구 혹은 친척에게 베푸는 일도 같은 원리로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랜 인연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경제적 도움을 주는 것은 노년의 재정 계획에서 가장 치명적인 선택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상황에 따라 쉽게 변합니다. 돈이 오가는 순간 관계의 성격도 함께 변합니다. 도움을 주는 순간에는 고맙다고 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고마움은 조금씩 사라지고 오히려 요구가 늘어납니다. 나중에 도움을 중단하면 실망감이나 불만을 드러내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렇듯 심리적인 부담까지 떠안게 되면 결국 손해를 보는 사람은 베푸는 쪽이 됩니다. 노년에는 인간관계에 돈이 섞이면 거의 예외 없이 마음의 상처만 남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의 재정을 지키는 핵심 원칙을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는 지출의 자동화 중단입니다. 정기적으로 자녀에게 주는 용돈이나 친척을 도와주는 고정 지출은 반드시 없애야 합니다. 자동적으로 빠져나가는 지출을 없애는 것만으로도 노후 자금이 생각보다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용돈을 주는 것을 멈추는 것이 혹시나 관계를 해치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솔직하게 상황을 설명하고 조심스럽게 도움을 줄일 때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녀는 부모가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는 모습을 보며 부담을 덜 느끼게 되고 마음의 여유도 생깁니다. 재산을 지키는 또 하나의 중요한 전략은 자산의 명의를 절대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미리 증여를 해두면 세금이 줄어든다는 말을 듣고 흔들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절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노후의 안전입니다. 전문가들은 미리 재산을 넘기는 것은 위험을 스스로 초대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합니다. 소유권을 넘기는 순간 권한도 함께 사라집니다. 법은 마음보다 냉정합니다. 서류상 주인이 누구인지가 모든 결정을 좌우합니다. 내 이름으로 지켜온 자산은 내 노후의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특히 집 같은 큰 자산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부모가 어딘가에 기대지 않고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은 자녀에게도 큰 안도감을 줍니다. 소유권을 지키는 것이 가족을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순 이후 재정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의료비와 요양비 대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노년의 의료비가 크다는 사실을 실감하지 못합니다. 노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고 아프지 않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평생 건강했던 분들도 어느 순간 큰 수술이나 장기 치료가 필요해지곤 합니다. 단순한 치료비뿐만 아니라 간병비와 요양비용까지 고려하면 부담은 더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후 자금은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생존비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미래에 어떤 치료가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통장에 있는 잔액은 그 자체로 안전장치입니다. 남을 위해 쓰고 나면 다시 채우기 어렵기 때문에 노년에는 돈을 쓰는 기준이 훨씬 더 엄격해야 합니다.
이제는 심리적인 태도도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예순 이후의 삶은 과거의 도덕적 기준보다 현실적인 기준이 더 중요해집니다. 베풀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보다 더 큰 불편함은 나중에 병원비가 없어 치료를 미루거나 생활비가 부족해 다른 사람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내가 내 삶을 책임지지 못하면 결국 자녀에게도 짐이 되고 가족에게도 부담이 됩니다. 진짜 사랑은 내가 내 삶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내가 안정되어야 자녀에게도 심리적 부담을 주지 않고 당당한 부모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실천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재정의 경계를 분명하게 세워야 합니다. 노후 자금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출하지 않을 금지 구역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자녀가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부탁하더라도 정중하게 거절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녀의 문제는 자녀가 해결해야 합니다. 부모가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면 자녀는 성장할 기회를 잃습니다. 자녀를 위한 마음이라면 오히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은 따뜻하되 지갑은 단단하게 닫아두는 것이 노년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다음으로는 지출의 우선순위를 철저하게 건강 중심으로 재편해야 합니다. 외식이나 선물 같은 사교 비용은 최대한 줄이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는 지출은 오히려 늘리셔야 합니다. 정기 검진을 놓치지 않고 필요한 치료는 망설이지 말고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통증을 참다가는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삶의 모든 부분이 흔들립니다. 결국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두 기둥은 건강과 재정입니다. 이 둘을 지키기 위해 소비의 기준을 바꾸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또한 노년에는 인간관계를 다시 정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돈이 들어가는 관계는 최소한으로 줄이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관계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오랫동안 이어온 인연이라고 해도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관계라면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진짜 인연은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집니다. 돈을 쓰지 않아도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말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입니다. 돈을 쓰지 않으면 불편해하거나 서운해하는 사람이라면 애초에 깊게 엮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예순 이후의 삶은 나를 중심에 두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주변을 챙기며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그 마음을 조금 나 자신에게 돌려야 합니다. 나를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이기적이라고 느껴지더라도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의 출발점입니다. 내가 안정적이어야 내 주변도 안정적입니다. 내가 당당해야 자녀도 편안합니다. 내가 건강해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예순 이후의 삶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들